안녕하세요, 동남보트 양팀장입니다. 여기 어딘 줄 아십니까? 고흥하고도 나로도로 왔습니다. 외수질 낚시라는 걸 정말 해보고 싶었거든요. 외수질 낚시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서 저희 알루미늄 탱크 보조 아, 가지고 왔거든요. 어젯밤에 도착해서 한번 자고 벌써 세팅하다 보니까 금세 날이 밝아버렸습니다. 일단은 저희 알루미늄 탱크 보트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가시죠. 저희 알루미늄 탱크보트 오랜만에 또 알루미늄 탱크보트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와, 풀 장비예요. 진짜 풀 장비 챙겨왔습니다. 이 소리 혹시 들리세요? 생새우도 살려왔거든요. 어젯밤에 늦게 저희 들고 오는 바람에 그닥 상태가 좋지 않아서 빨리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하츠 십팔 마력 시속 한 삼, 사십 킬로미터 속도 잘 납니다. 지금 하나 보여드릴게요. 또 신규 아이템 underwater light를 달았거든요. 그래서 집어 효과도 있고요. 야간에 달릴 때 멋지기도 멋지고, 그다음 안전상 좀 도움이 되는 저희 수중 라이트, underwater light를 설치했거든요. 나중에 밤에 한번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알펜긴 설치되어 있고, 이런 로드 홀더부터, 로드 홀더는 이동되는 게 이제 아시죠? 컵 홀더라든지 스토어포트라고 하는데, 요거는 일단 제가 한번 튜닝을 해봤어요. 약간 그 뽕돌이라든지 채비 공간이 좀 필요한 게 있어서 이런 식으로 어답터만 달면은 다이소에서 구매했거든요. 입맛에 맞게 한번 튜닝을 해봤고, 로드 홀더들 저기다 보면 설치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에이치디에스 칠 인치 모델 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저희 상세 페이지 나와 있지만 이렇게 타워를 다실 수도 있거든요. 청등, 홍등도 달려 있고, 저렇게 서치라이트, 가장 큰 게 높이 같은 거 폴더블로 되어 있습니다. 나사를 풀면 이게 앞으로 접으실 수가 있어요. 이게 폴더가 이렇게 넘어옵니다. 높이 같은 제한 있는 곳에서 굉장히 유용하다는 거. 안타깝게도 슬로프가 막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연포항인데 슬로프 막혀 있어서 요 대교 쪽 있는 데 가서 아마 배를 띄워야 될 것 같거든요. 슬로프가 막혀 있어요. 저 철조물로 막혀 있어서 여기 사용을 못 할 것 같아서. 그리고 오늘은 작년 팔월에 제가 여름휴가 낚시 갔었던 저희 지인 형님 있거든요. 그 지인 형님하고 같이 한번 나왔으니까 나중에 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빨리 배 띄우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배 띄우러 가시죠. 자, 드디어 배를 띄웠고요. 레저보트 매니아란 네이버의 카페에 저희 협력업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 문의를 하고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탄건조도 가고 꼭두에도 가면서 여러 가지 포인트 알려드, 알려주셨거든요. 이 자리를 빌어 네이버 카페 레저보트 매니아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신 포인트 정보를 주신 타이니보트님부터 천만이 너무 많은 분들이 계신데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시죠.
자, 지금 탄건여 이제 도착했는데 여기서 일단 오전 낚시 잠시 짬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멀지가 않은 여지만 내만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 너울이 있습니다. 요 보조 튜브가 있으니까 저희는 너울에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약간 울렁이는 거 보이세요? 하지만 확실히 롤링 같은 부분을 확실히 잡아준다는 거. 여기서 한번 민어 북바리 한번 낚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일단은 한번 나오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 생새우로 샀는데 씨알이 너무 작습니다. 그 다음에 확실히 생새우는 살리기가 쉽지가 않네요. 기폭이 틀어놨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생새우는 아침에 일찍 사는 겁니다. 제가 외수질을 처음 해보거든요. 그래서 잘 할 수 있을런지도 모르겠고 얘가 잘 살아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어? 약간 뭔가 한번 그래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내려볼게요. 어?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근데 지금 여기가 포인트라고 얘기는 들었는데 그래도 어탐기가 있으면 장점이 뭐냐면 밑에 여기서 한 번만 내려보고 어탐기 한번 훑으면서 한번 바닥 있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어군 바닥에 밑에 보이세요? 밑에 어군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바닥 이십오 미터, 이십 미터, 이십오부터 이십 사이에 어군이 보이기 시작을 했고요. 아, 과연 밑에 뭐가 있을지. 근데 이상하네. 근데 입질을 왜 안 하지? 한 마리 왔어요. 오, 문어대에 약간 무게감이 있는 건 뽕돌인가? <laughs> 한 마리 왔어요. 뭘까요? 드디어 첫 마리. 뭘까요? 쏨뱅이일 것 같은데 느낌이? 오! 뭐야 뭐야? 북바리, 북바리! 예! 잠깐 잠깐 찍게 찍게 형님. 야, 쳤어요 북바리. 이야, <laughs> 사이즈 좋아 좋아 좋아. 역시 탄건이요. 자, 한 마리 첫수 했습니다. 북바리. 오늘 회 먹습니다 북바리. 예! 자, 또 왔어요 히트. 어, 그 뭐가 엄청 파닥파닥 거리는데? 파닥, 왜? 아까랑은 북바리는 약간 달라요. 뭐, 뭔가 약간 파닥파닥거려. 그게 뭐야? 에? 놀램, 아, 쏨뱅이, 쏨뱅이. 아, 그래도 씨알 나쁘지 않아. 약간 잔망스럽게 파닥파닥거려요. 씨알 나쁘지 않은 쏨뱅이 또 한수 킵. 알루미늄 보트에 이렇게 어탐기하고 가이드 모터 세팅을 하면요, 보이시죠? 가이드 모터 저렇게 천천히 근처 포인트에서 이동해 가면서 이런 식으로 가이드 모터 운전해 가면서 내가 어탐기를 보면서 원하는 포인트에 anchoring 버튼을 딱 누르면 고기 나온다는 거. 고기 못 잡는 양팀장을 <laughs> 잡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훨씬 잘 잡을 건데 보이시죠? 저기 딱 어군이 지금 보이잖아요. 그죠? 어군이 보이죠? 어군이 여기 나오면 또 나올 겁니다. 쏨뱅이도 약간 쑥 빠는 느낌이 완전 들었었어요. 확실히 근데 북바리랑은 올릴 때 느낌이 달라. 북바리는 묵직하게 올라오고 쏨뱅이는 파닥파닥 파닥파닥 거리면서 뭔가 파닥파닥 거리면서 옵니다. 약간 왔어 왔어 왔어요. 와, 이거는 오, 어, 이거 약간 쏨? 쏨? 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부... 팔락거리진 않는데? 팔락거리진 않는데? 아이, 쏨뱅이, 쏨뱅이. 야, 새우 살짝 <laughs> 정말 새우 싹 먹을래 입구에서 딱 걷었다. 자, 오늘 양팀장 한수합니다. 아, 고기랑 잘 맞는 것 같아. <laughs> 양팀장 고기 잘 줄 압니다. 쏨뱅이, 쏨뱅이도 맛있거든요. 매운탕 끓여 먹으면 너무 맛있는데 구이에도 맛있고. 건널 트랙 시스템 좋은 게 뭐냐면 자기 위치가 조금 안 맞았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요거를 나사를 풀어서 조우고 하는 걸로 위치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부담이 없어요. 잘못 세팅을 하면 날 불편해서 다시 피스 박아야 되고 그러면 굉장히 자국도 남고 보기 싫잖아요. 이게 건널 트랙 시스템의 장점이라는 거. 자, 가다가 발견한 또 포인트 밑에 보이시죠? 보글보글합니다. 바로 생새우 한번 꽂아서 한번 내려볼게요. 오, 왔어 왔어 왔어. 오, 힘 좀 쓰는데? 오, 전화도 오고 큰일 났네. 고기도 오고 전화도 오고. 오, 고기도 오고 전화도 오고. 오, 저거 씨알 되는데요? 약간 잔망스럽지 않은데 얘는? 느낌 북발인데? 묵직한데? 야, 오늘 느낌 좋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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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발일까요? 뭘까요? 오, 북발이! 봐! 좋아! 자, 자, 자. 아이고, 아이고. 살아난다, 나라도. <laughs> 느낌이 틀려. 쏨뱅이랑 틀려요. 확실해. 빵이 좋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얘도 놔주는 걸로. 아, 놔주는 게 아니라, 오! 어! 잡은 거 보셨잖아요. 그럼 되지. 또 양팀장 캐치 릴리즈. 또 자연을 사랑합니다. 아름답게 마무리. 북바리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묵직하게 끌고 가네요. 쏨뱅이는 그냥 그 새우를 쏙 빨아당기는 느낌이 들고요. 아, 소시적에 또 북바리 좀 잡아봤다고 약간 티 좀 내고 있습니다. <laughs> 두 마리 잡았다고. 오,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요, 또 왔어요. 하지만 요거는 쏨뱅이다. 야, 이제는 다 알겠어, 다 알겠어. 자, 이거는 쏨뱅이입니다. 양팀장 오늘 히트합니다. 살아있네, 양팀장. 사랑한다. 요, 요, 요. 오, 오, 뭐야 이거는. 우와, 왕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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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왕볼락, 왕볼락, 왕볼락. 우와, 잠깐, 잠깐. 이야, 우와, 이거 너 뭔가 했네, 무슨. 우와, 우와, 왕볼락 보이세요? 우와, 볼락 장난 아니다. 이야, 양팀장 살아있네. 이야, 와, 종류별, 와, 한 뼘 넘는데? 눈 보이세요, 눈? 이야, 이게 볼락이라고? 말이 안 나온다. <laughs> 잠깐만요. 이야, 무섭게 생겼다, 이 정도 되니까. 자, 얘도 일단은 또 킵해주도록 할게요. 우와, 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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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쏨도 좋아. 아, 요건 씨알 약간 아쉽다. 하지만 좋아. 요건 매운탕 끓이면 맛있겠다. 자, 알륨 보트는 이렇게 롤링 있는 바다 위에서도 튜브 보트 내폭이 넓다 보니까 충분히 서서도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넓은 내폭에 보조 튜브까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일 북바리 이 쏨뱅. 여기서 이제 북바리 한 마리 올라와줘야지 균형이 맞습니다. 양팀 제재 건방 져졌어요. <laughs> 고기 못 잡다가 고기 좀 잡으니까. 자, 왔어요. 아, 바로 왔어. 이거 쏨뱅이다. 근데 아, 야, 또 쏨뱅이. 셰리 그렇게 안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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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자, 봐 봐 봐 봐. 요 쏨뱅. 바로 이제는 이제는 알죠, 쏨뱅인가 바로 안다는 거. 아, 이제 날이 열한 시 되니까 좀 더워져서요. 한낮엔 좀 쉬고, 잡은 거 오늘 보셨잖아요. 양팀장 벌써 북바리에다가 쏨뱅이 저녁 먹을 거 충분히 챙겨놨습니다. 뭐 오이는 안 잡아도 됩니다. 가자! 와, 점심을 먹고 약간 한숨 푹 자고 왔습니다. 왜냐면 새벽 일찍 나왔거든요. 저희가 어떤 상황이 생겼냐면 외수질을 해야 되는데 보이세요? 그냥 다 익어버렸어요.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생새우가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외수질은 좀 힘들 것 같고 문어 낚시로 일단은 변환을 해보려고 합니다. 백조기는 내일 할 거고요. 여기 고흥이 풍광이 너무 멋져요. 와, 이 바위 봐보세요. 직벽으로 돼 있어가지고 풍광 자체가 예술입니다. 방금 전에 저희 어선 하나가 쏜살같이 옆을 지나갔거든요. 그래서 너울이 오고 있습니다. 너울이 왔을 때 알륨 탱크 보트 얼마나 버틴지 보여드릴게요. 오, 보이세요? 자, 보이세요? 자, 전혀 문제 없습니다. 큰 배가 지나가더라도 내폭도 넓고 튜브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선이 바로 옆을 지나가더라도 전혀 문제 없다는 거 요거 참조 부탁드릴게요. 자, 문어 낚시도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아, 저희가 포인트가 너무 멀어서 가까운 섬치기를 해봤는데 안 나오네요. 좀 낚시를 마치고 내일 또 백조기를 어, 잡으러 또 하루 종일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체력을 아끼기 위해, 그리고 북바리하고 왕삼이 볼락 진짜 큰 거 손바닥만한 거 진짜 그거에다 소주 한 잔 먹는 거 먹으면서 아, 들어가 좀 쉴 생각입니다. 오늘 아, 양팀장 그래도 어복이 진짜 많이 터졌거든요. 여러분들 어, 북바리를 만나게 돼서 너무나 기분이 좋았고, 무슨 생각을 계속 했냐면, 야, 이거 양팀장이 북바리 오늘 노리고 와서 나왔으면 진짜 이벤트 한번 해야 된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생각이 든 게, 제 알륨 탱크보트 시리즈 구매하시는 분들께 제가 좋은 이벤트 준비할 테니까요. 딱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북바리 이벤트 갈 겁니다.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 일단은 저는 이제 들어가서 조금 쉬고 저랑 같이 한잔하러 가시죠.
자, 오늘 잡은 물고기를 제가 한번 썰어봤습니다. 일단은 어쩔 수 없이 막 썰어식으로 했거든요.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가 북바리고 뭐가 볼락인지 모르고 섞여버렸어요. 뭐 먹어보면 알겠죠. 사실은 저 북바리 처음 먹어보거든요. 여기 현지에 계신 분 여쭤보니까, 민박이 사는 분 여쭤보니까 키로당 십팔만 원이랍니다. 우와, 이거 그럼 얼마짜리야, 그죠? 어, 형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소주 한잔 드시고.
감사합니다.
자자자. 야, 이 맛에 보팅하고 낚시하는 겁니다. 그죠, 사장님들, 사장님들이래 또. 아, 우리 구독자님들께. 자, 오늘 힘들게 낚시하고 잡은 걸로 소주 한잔 먹겠습니다. 자, 드시고. 자, 아, 하고 뭐가 북발일까요? 일단 한번 씹히는 것부터 먹어보자. 일단 다 맛있을 것 같아. 자, 잠깐만. 자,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자,
색깔이 맞는 것 같은데, 그 정도가.
와, 식감이, 와, 이거 조금 시, 잡은 지 시간 지났거든요.
음,
근데 쑥 씹는 맛이 완전 틀립니다. 북발이 맞는 것 같아요.
어, 그거 맞다. 색깔이.
야, 일단 양팀장은 요거 소주 일 병씩 딱 먹고 내일 아침에 또 백조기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또 카메라 켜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동남보트 양팀장 이제 소주 한잔 먹고 자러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